지금부터 비상경제점검 TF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며칠 안 됐죠. 우리 유 장관님 잘 계셨죠? <laughs> 네, 다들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에 다시 2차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점을 하나 챙겨봐야겠는데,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아무래도 저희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가공식품 위주로 원래 제가 좀 눌러놨던 것들이 뭐 맥주랄지 라면이랄지 그런 부분 많이 좀 오른 부분이 좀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
특히 좀 말씀 주신 김에 좀 걱정되는 부분이 계란하고 닭고기, 특히 닭고기는 브라질 쪽에서 순살 치킨을 많이 수입을 하는데 그쪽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을 해서 지금 좀 한두 달 안에 시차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저희가 잘못 대응하면은 좀 급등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, 네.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. 뭐 다 세상에 이유 없는 일이 없으니까. 근데 물가 문제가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현황하고 혹여 가능한 대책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챙겨서 다음 회의 이전이라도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오늘은 추경안 중심으로 또 그 외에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토의를 좀 할 텐데, 어쨌든 짧은 시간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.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고 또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얼마나 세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책임감도 각별히 한번 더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추경 얘기하고 좀 준비된 안들이 있으니까요. 이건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.
그럼 여기서 대통령님 모두 말씀 마치고요. 지금부터 비상경제점검 TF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며칠 안 됐죠. 우리 유 장관님 잘 계셨죠? <laughs> 네, 다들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에 다시 2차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점을 하나 챙겨봐야겠는데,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아무래도 저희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가공식품 위주로 원래 제가 좀 눌러놨던 것들이 뭐 맥주랄지 라면이랄지 그런 부분 많이 좀 오른 부분 좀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
특히 좀 말씀 주신 김에 좀 걱정되는 부분이 계란하고 그 닭고기, 특히 닭고기는 브라질 쪽에서 순살 치킨을 많이 수입을 하는데 그쪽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을 해서 지금 좀 한두 달 안에 시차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저희가 잘못 대응하면은 좀 급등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, 네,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. 뭐 다 세상 일에 이유 없는 일이 없으니까. 근데 물가 문제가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현황하고 혹여 가능한 대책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챙겨서 다음 회의 이전이라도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 오늘은 추경안 중심으로 또 그 외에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토의를 좀 할 텐데 어쨌든 짧은 시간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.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고 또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얼마나 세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책임감도 각별히 한번 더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추경 얘기하고 좀 준비된 안들이 있으니까요. 이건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,
그럼 여기서 대통령의 모두 말씀 마치고요. 지금부터 비상경제점검 TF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며칠 안 됐죠. 우리 유 장관님 잘 계셨죠? <laughs> 네, 다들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에 다시 2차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점을 하나 챙겨봐야겠는데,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아무래도 저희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가공식품 위주로 원래 제가 좀 눌러놨던 것들이 뭐 맥주랄지 라면이랄지 그런 부분 많이 좀 오른 부분 좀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
특히 좀 말씀 주신 김에 좀 걱정되는 부분이 계란하고 그 닭고기, 특히 닭고기는 브라질 쪽에서 순살 치킨을 많이 수입을 하는데 그쪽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을 해서 지금 좀 한두 달 안에 시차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저희가 잘못 대응하면은 좀 급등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, 네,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. 뭐 다 세상 일에 이유 없는 일이 없으니까. 근데 물가 문제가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현황하고 혹여 가능한 대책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챙겨서 다음 회의 이전이라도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오늘은 추경안 중심으로 또 그 외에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토의를 좀 할 텐데, 어쨌든 짧은 시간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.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고 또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얼마나 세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책임감도 각별히 한번 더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늘 추경 얘기하고 좀 준비된 안들이 있으니까요. 이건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.
그럼 여기서 대통령의 모두 말씀 마치고요. 지금부터 비상경제점검 TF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며칠 안 됐죠. 우리 유 장관님 잘 계셨죠? <laughs> 네, 다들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에 다시 2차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점을 하나 챙겨봐야겠는데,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아무래도 저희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가공식품 위주로 우리가 제가 좀 눌러놨던 것들이 뭐 맥주랄지 라면이랄지 그런 부분 많이 좀 오른 부분 좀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
특히 좀 말씀 주신 김에 좀 걱정되는 부분이 계란하고 닭고기, 특히 닭고기는 브라질 쪽에서 순살 치킨을 많이 수입을 하는데 그쪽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을 해서 지금 좀 한두 달 안에 시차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저희가 잘못 대응하면은 좀 급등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, 네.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. 뭐 다 세상 일에 이유 없는 일이 없으니까. 근데 물가 문제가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현황하고 혹여 가능한 대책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챙겨서 다음 회의 이전이라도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오늘은 추경안 중심으로 또 그 외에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토의를 좀 할 텐데, 어쨌든 짧은 시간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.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고 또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얼마나 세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책임감도 각별히 한번 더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추경 얘기하고 좀 준비된 안들이 있으니까요. 이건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.
그럼 여기서 대통령의 모두 말씀 마치고요. 지금부터 비상경제점검 TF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며칠 안 됐죠. 우리 유 장관님 잘 계셨죠? <laughs> 네, 다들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에 다시 2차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점을 하나 챙겨봐야겠는데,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아무래도 저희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가공식품 위주로 원래 제가 좀 눌러놨던 것들이 뭐 맥주랄지 라면이랄지 그런 부분 많이 좀 오른 부분 좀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
특히 좀 말씀 주신 김에 좀 걱정되는 부분이 계란하고 닭고기, 특히 닭고기는 브라질 쪽에서 순살 치킨을 많이 수입을 하는데 그쪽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을 해서 지금 좀 한두 달 안에 시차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저희가 잘못 대응하면은 좀 급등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, 네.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. 뭐 다 세상 일에 이유 없는 일이 없으니까. 근데 물가 문제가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현황하고 혹여 가능한 대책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챙겨서 다음 회의 이전이라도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오늘은 추경안 중심으로 또 그 외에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토의를 좀 할 텐데, 어쨌든 짧은 시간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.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고 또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얼마나 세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책임감도 각별히 한번 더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추경 얘기하고 좀 준비된 안들이 있으니까요. 이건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.
그럼 여기서 대통령의 모두 말씀 마치고요. 지금부터 비상경제점검 TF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며칠 안 됐죠? 우리 유 장관님 잘 계셨죠? <laughs> 네, 다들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에 다시 2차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점을 하나 챙겨봐야겠는데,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아무래도 저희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가공식품 위주로 원래 제가 좀 눌러놨던 것들이 뭐 맥주랄지 라면이랄지 그런 부분 많이 좀 오른 부분 좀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
특히 좀 말씀 주신 김에 좀 걱정되는 부분이 계란하고 닭고기, 특히 닭고기는 브라질 쪽에서 순살 치킨을 많이 수입을 하는데 그쪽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을 해서 지금 좀 한두 달 안에 시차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저희가 잘못 대응하면은 좀 급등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, 네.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. 뭐 다 세상 일에 이유 없는 일이 없으니까. 근데 물가 문제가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현황하고 혹여 가능한 대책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챙겨서 다음 회의 이전이라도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오늘은 추경안 중심으로 또 그 외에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우리 토의를 좀 할 텐데, 어쨌든 짧은 시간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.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고, 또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얼마나 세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책임감도 각별히 한번 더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추경 얘기하고 좀 준비된 안들이 있으니까요. 이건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.
그럼 여기서 대통령의 모두 말씀 마치고요. 지금부터 비상경제점검 TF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며칠 안 됐죠? 우리 유 장관님 잘 계셨죠? <laughs> 네, 다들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에 다시 2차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
지금 오늘은 그 점을 하나 챙겨봐야겠는데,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아무래도 저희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가공식품 위주로 원래 제가 좀 눌러놨던 것들이 뭐 맥주랄지 라면이랄지 그런 부분 많이 좀 오른 부분 좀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
특히 좀 말씀 주신 김에 좀 걱정되는 부분이 계란하고 닭고기, 특히 닭고기는 브라질 쪽에서 순살 치킨을 많이 수입을 하는데 그쪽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을 해서 지금 좀 한두 달 안에 시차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저희가 잘못 대응하면은 좀 급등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, 네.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. 뭐 다 세상 일에 이유 없는 일이 없으니까. 근데 물가 문제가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현황하고 혹여 가능한 대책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챙겨서 다음 회의 이전이라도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오늘은 추경안 중심으로 또 그 외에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토의를 좀 할 텐데, 어쨌든 짧은 시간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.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고 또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얼마나 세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책임감도 각별히 한번 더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늘 추경 얘기하고 좀 준비된 안들이 있으니까요. 이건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.
그럼 여기서 대통령의 모두 말씀 마치고요. 지금부터 비상경제점검 TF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며칠 안 됐죠. 우리 유 장관님 잘 계셨죠? <laughs> 네, 다들 준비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에 다시 2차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점을 하나 챙겨봐야겠는데, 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아무래도 저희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가공식품 위주로 우리가 제가 좀 눌러놨던 것들이 뭐 맥주랄지 라면이랄지 그런 부분 많이 좀 오른 부분 좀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
특히 좀 말씀 주신 김에 좀 걱정되는 부분이 계란하고 닭고기, 특히 닭고기는 브라질 쪽에서 순살 치킨을 많이 수입을 하는데 그쪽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을 해서 지금 좀 한두 달 안에 시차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저희가 잘못 대응하면은 좀 급등 우려가 좀 있습니다.
네, 네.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. 뭐 다 세상 일에 이유 없는 일이 없으니까. 근데 물가 문제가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 큰 고통을 주기 때문에 현황하고 혹여 가능한 대책이 뭐가 있을지를 한번 챙겨서 다음 회의 이전이라도 좀 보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 오늘은 추경안 중심으로 또 그 외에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우리 토의를 좀 할 텐데 어쨌든 짧은 시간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. 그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5,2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그만큼 영향이 큰 거죠. 아주 귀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고 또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얼마나 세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지 책임감도 각별히 한번 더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추경 얘기하고 좀 준비된 안들이 있으니까요. 이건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네.